대체로 맑고 일교차 큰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기온이 들쑥날쑥할 텐데요. 내일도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조금 오르겠지만 여전히 아침과 낮 그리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밤사이 기온이 낮아지면서 내일 아침까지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하늘에는 종일 구름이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영서 지역은 10도에서 12도, 영동 지역은 7도에서 14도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영서 지역 20도에서 22도, 영동 지역은 18도에서 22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1에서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모레인 토요일에는 영서와 영동에 모두 한때 비가 내리겠는데요. 돌풍과 함께 벼락이 치고 우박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이후에는 기온이 차츰 낮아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